삼족을 멸한다는 조선시대에나 있을 법한 그런 말을 특검에서는 최서원을 심야에, 밤, 심야라는 것은 밤 11시부터 얘기를 합니다. 11시부터 변호인을 따돌리고 신문을 했습니다. 이것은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변호인 조력을 받을 권리를 정면으로 침해한 행위입니다. 피고인을 조사함에 있어서 저희들이 입에 담기 어려운 매우 충격적인 말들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삼족을 멸한다는 조선시대에나 있을 법한 그런 말을 했고, 어느 특검 관계자가 언론 보도에 의하면은 피고인 최서원을 겨냥해서 최순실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특검은 형사 피의자 또는 피고인에 대해서 조사나 증거를 수집하지 아니하고 용서할 권한을 헌법이나 법률에서 부여받은 바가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초헌법적 발상이거나 피고인 최서원에 대한 분노심의 표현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